안녕하세요. 신통환 교수입니다. 어, 오늘은 인간의 뇌구조, 어, 뇌 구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고요. 이 뇌라고 하는 것이 인간의 심리, 뭐 결국은 감정이라든지 사고라든지 그리고 뭐 언어, 기억, 학습 이와 같은 부분에 걸쳐서 어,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뇌 구조를 이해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인간을 이해한다, 그리고 어, 자신을 이해한다, 그리고 남을 이해한다, 나아가서는 뭐 사회 현상을 이해한다, 그리고 뭐 자연과의 관계 속에서 세상을 이해한다 라고 하는 부분까지도 연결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이 뇌과학이라고 하는 학문이 뭐 인문학적으로 철학이라든지 뭐 예술, 미학과 연관이 되는 그러한 연구들도 굉장히 많고요. 그리고 뭐 정치학이라든지 뭐 경제학, 심리학 이런 사회과학과 연관되는 그런 연구들도 많습니다. 그리고 뭐 자연과학에 있어서는 물리학이라든지 화학 같은 부분이 이 뇌과학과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뇌과학이라고 하는 학문 자체가 굉장히 융합적이고 어, 그리고 통섭적인 그런 학문이다라고 이제 보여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따라서 저도 개인적으로 이 뇌과학을 제가 연구하는 여러 가지 분야들하고 같이 연관을 시켜서 보고 있는 것들이 사실이고요. 어, 그 첫 번째로서 이 뇌구조를 이해한다라고 하는 것이 어, 중요한 부분이고, 뭐 여러분들도 이 부분들을 어, 개략적으로 알고 계시면 이 뇌과학을 접근하는데 어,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제가 전체의 뇌구조를 한번 설명을 드리고, 그리고 세부적으로 이 크게 세 가지 부분을 갖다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전체 뇌구조를 한번 제가 그리면서 어, 각각의 기능들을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뇌를 뭐 그릴 때는 요렇게 이제 그리면 크게 이제 요렇게 대뇌가 이제 표현이 되고 있고요. 이 중간에 중간에 요 간뇌에 해당하는 부분이 이제 존재를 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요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소뇌에 해당하는 부분이 있고, 그리고 이 간뇌하고 이제 연관이 되면서 연결이 되면서 내려가는 이런 뇌간에 해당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크게 뭐 요 부분, 예, 요 부분이 이제 대뇌에 해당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어, 영문으로는 cerebrum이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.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이 영문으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어, 공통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 명칭이 있기 때문에 어, 뭐 알고 보면 이제 뭐 우리말로 바꿔서 설명하는 경우도 이제 많이 있거든요. 어, 그럴 경우에 통일이 되지 않아 갖고 좀 이렇게 알아보기가 쉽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영문으로 제가 같이 좀 표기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대뇌가 이제 요 부분에 이제 해당한다라고 볼 수가 있고, 그리고 요 부분, 요 부분은 이제 소뇌에 해당한다라고 볼 수 있고, cerebellum이라고 부릅니다. 그리고 요쪽, 요쪽 부분이 이제 간뇌라고 표현을 하고요. 뭐 우리말로는 요즘에 이제 사이뇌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사이뇌라고 표현하고 영문으로는 diencephalon이라고 이제 표기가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요, 요 부분이 이제, 어, 다 통째로 합쳐갖고 뇌간이라고 표현을 하는데, 요걸 갖다가 이제 좀 요렇게 나눠보면 여기는 이제 중뇌라고 표현합니다. 중뇌. 말 그대로 이제 중간뇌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고요. 요 중간뇌를 영문으로는 midbrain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요. 그리고 요 부분, 요 부분은 이제 어, 교뇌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뭐 뇌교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. 어, 그리고 우리말로 그냥 다리뇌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요. 요거를 영문으로는 pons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부분, 요 부분은 이제 연수라고 하고 우리말로 그냥 숨뇌라고 표현을 하고요. 영문으로 medulla oblongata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크게는 이렇게 이 전체의 뇌구조를 어, 그린다고 하면 이렇게 대략적으로 그릴 수가 있습니다. 어, 대략적으로 그릴 수 있고, 요 대뇌, 대뇌에 이제 해당하는 부분, 소뇌에 해당하는 부분, 간뇌, 그리고 중뇌, 교뇌, 연수에서 이렇게 여섯 가지로 어, 크게는 나눠볼 수가 있는 상태고요. 요 대뇌 같은 경우 어, 우리 뇌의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합니다.
어, 팔십 퍼센트 정도의 어, 무게, 뭐 부피 이렇게 차지하고 있는 가장 큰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, 이 부분이 우리의 뭐 운동이라든지 감각이라든지 감정, 기억, 학습, 언어, 사고, 의식 등등등 결국은 고등정신작용을 수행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대뇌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소뇌 부분, 요 소뇌 부분은 특히 이제 우리의 이제 몸, 몸과 관련이 많고요. 몸의 균형을 유지한다든지 또는 자세를 유지하는 데에 가장 큰 역할을 하고 있고, 이것이 이제 어, 몸에서의 어떤 오차를 갖다가 이제 교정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부분이 소뇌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간뇌는, 어, 간뇌는 이 뇌의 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이게 그러니까 바깥쪽에서 보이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요 부분이 이제 간뇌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, 요 부분은 우리 몸에서 항상성을 유지하는 부분에서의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러니까 항상성 유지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삼십육 점 오 도의 체온을 유지하고 있는 거, 그리고 뭐 혈당량을 유지하는 거, 그리고 뭐 삼투압 수분을 유지하는 거, 조절하는 거, 그런 부분들이 다 요 간뇌의 항상성 유지와 이제 관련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호르몬 분비와 관련된 부분들도 다 이제 이 간뇌랑 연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의 이제 감각 정보들 있죠. 감각과 뭐 운동 정보들, 그런 정보들이 중계되는 중계소의 역할을 하는 곳이 또 간뇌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요 중뇌, 중뇌 같은 경우에는 이제, 어, 이 위치상으로, 위치상으로 이제 물론 이제 중간, 중간에 위치하기 때문에 이제 중뇌라고 이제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, 여기에서는 이제 특히 눈, 우리의 눈의 어떤 운동이라든지, 그래서 뭐 이 동공이 움직이는 것들 있지 않습니까? 어, 그리고 안구 운동, 그리고 뭐 홍채를 조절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중뇌에서 이제 연관이 되어 있는데, 특히 그 중에서도 위쪽 부분에 이제 상구 부분에서의 이제, 어, 작용이 눈의 운동과 관련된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고요. 아래쪽 하구 부분에서는 이제 청각, 청각 부분의 관여를 이제 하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이 요 중뇌의 이제 역할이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교뇌, 요 교뇌 부분은 어, 어떻게 보면 이제 이 다리라고 하는 표현은 딱 이제 맞는 표현인데, 어, 대뇌하고 소뇌, 대뇌와 소뇌, 그리고 요 중뇌와 연수 사이에서 이 신경통로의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 이제 교뇌, 다리뇌에 해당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연수, 연수 같은 경우에는 이 우리말로 이제 숨뇌라고 표현을 하는데, 이 숨뇌라고 표현을 하는 이유 중에 이제 하나가 결국은 생명 유지에 이제 직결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 따라서 뭐 심장 박동이라든지 호흡을 조절한다든지 소화 운동을 한다든지 요 부분과 같이 이제 생명 유지 활동을 하고 있는 부분이 연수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크게는 이렇게 대뇌, 소뇌, 어, 그리고 간뇌, 중뇌, 교뇌, 연수 이렇게 이제 나눠볼 수가 있고, 그 중에서도 특별하게 좀 어, 눈여겨 보셔야 될 부분이 당연히 대뇌겠죠. 어, 요 대뇌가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도 하고, 인간의 어떤 대뇌라고 하는 것이 특별한 특징이 있기 때문에 어, 이와 같은 문명을 갖다가 만들어낼 수 있었다라고도 보이, 보이는 부분입니다. 따라서 이 대뇌, 대뇌 중에서도 이 대뇌의 이제 겉에, 겉에 있는 부분을 갖다가 이제 대뇌 겉질 또는 대뇌 피질이라고 표현을 합니다. 어, 그러니까 이 대뇌 피질이라고 하는 부분이 요게 이제 어, 한 이에서 사 밀리미터 정도? 어, 요 정도 두께로 이제 존재하는 것이 대뇌 피질이고요. 그러니까 이 대뇌 피질 부분은 어, 이 우리가 이제 우리 뇌는 뇌세포로 이제 이루어져 있죠. 천억 개가 넘는 이 뇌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, 그 뇌세포의 모양을 이제 나중에 보시게 제가 한번 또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그 뇌세, 뇌세포를 신경세포라고 표현하는데, 신경세포를 보면 크게 어, 이렇게 손바닥처럼 막 그, 어, dendrite라고 하는 그런 돌기가 막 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어, 그 부분을 이제 신경세포체라고 표현을 하고요. 그리고 그 뒤쪽으로 해서 쭉 길게 이어지는 줄 같은 부분이 이제 있는데, 그게 이제 축삭이라고 표현을 합니다. 어, 축삭이라고 표현하는 부분인데, 보통 이 손바닥 모양으로 되어 있는 그 돌기가 막 나와 있는 그 부분, 그 부분은 신경세포체에 해당하고 회백색을 띱니다. 어, 그래서 이 대뇌의 피질 부분은 그 신경세포체에 해당하는 부분이 많이 존재합니다. 어, 그래서 회백색을 띱니다. 어, 따라서 이 대뇌 피질을 이제 회백질이라고 표현을 하고요. 이 회백질이 많은 두꺼워질수록 어, 알고 보면 그 대뇌 피질의 활동이 많다, 어, 고도의 정신작용이 많다 라고도 이제 볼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대뇌피질 아래쪽으로, 아래쪽으로 이제 겉을 싸고 있는 부분은 아래쪽이죠. 아래쪽으로 들어가면 하얀색 부분이 많습니다. 아, 그걸 이제 백질, 그래서 백질이라고 표현하고, 그 부분을 다른 표현으로는 대뇌 수질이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. 어, 그게 이제 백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, 이게 백색을 띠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까 말씀드린 그 신경세포에서 신경세포체 부분, 요 부분은 회백색을 띈다면 요 밑에 있는 축삭 부분은 미엘린이라고 하는 것으로 이렇게 이제 감겨져 있거든요. 그 미엘린이라고 감겨져 있는 그 부분이 백색을, 하얀색을 띠기 때문에 백질이라고 이제 표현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중에서 요 대뇌 피질, 대뇌 피질이라고 하는 부분을 중요하게 이제 봐야 되고, 이 대뇌 피질 아래쪽으로 수질이 이게 백질 부분, 어, 백색의 부분이 존재하는데 그 사이사이마다 요 신경세포체 부분하고 요 회백질하고 백질이 막 섞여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 부분을 이제 대뇌 변연계라고 표현을 합니다. 아, 대뇌 변연계. 요것은 이제 회백질과 백질이 합쳐져 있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요 부분 대뇌 변연계, 그리고 요 간뇌와 요, 어, 간뇌하고 요 중뇌, 교뇌, 연수 요 부분을 합쳐서 요 부분을 합쳐서 이제 뇌간이라고 표현하거든요. 어, 뇌간이라고 하고 뭐 뇌줄기라고도 말합니다. 영문으로는 brainstem이고요. 요 뇌간, 뇌간과 간뇌 요 부분이 이제 합쳐진 부분, 요 부분을 우리가 크게 어, 요거 합쳐진 겁니다. 합쳐진 부분을 대뇌피질, 대뇌변연계, 간뇌와 뇌간 요 부분을 합쳐서 이렇게 세 부분으로 좀 나눠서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